안녕하세요. 문신 지우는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도 문신이 있었다가 지워진 연예인들의 사례나 뭐 운동선수들 같은 유명인들의 사례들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기자분 같은 경우에는 몸에 문신이 있을 경우에 배역에 대한 제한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착용하시는 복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문신을 새기게 된 경우에는 이런 사회적인 인식이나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노출 같은 게 어렵기 때문에 문신을 지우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신을 지우는 입장에서 이건 좀 아직도 좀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즘 같은 시대에서도 군인이나 아니면 공무원, 특히나 경찰 공무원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실 때는 문신이 있을 경우에는 탈락이 되게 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옛날보다는 완화가 됐다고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어떤 공적인 자리를 차지하시는 분들한테 문신이 있게 되면은 사회적으로 위협이 되거나 뭐 직업적인 특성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문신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신체 검사상 탈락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따라서 이러한 것들처럼 이제 문신을 하셨을 경우에는 직업적인 거에서도 제한이 되는 경우 사례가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아직 국내에서 문신을 많이 한 분들이 있을 때 이제 주변에서 보는 인식이 선입견이 있고 안 좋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양한 직업군에서도 이러한 문신이 있을 경우에는 본의 아니게 차별을 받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얼굴이라든지 손이나 이런 데 잘 보이는 데 문신이 있다가 없어진 경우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얼굴에 있을 때나 노출되는 부위에 문신이 있을 경우에는 어디에서나 사실 잘 보일 수가 있어서 좀 아쉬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철에 노출 있는 옷을 입고 싶으시거나 반팔을 입으시더라도 팔의 아래에 있을 때는 이제 노출이 신경 쓰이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이게 참 별거 아니지만 문신이 있을 경우에는 조금 이제 가벼운 이미지를 보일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가 사람들을 만났을 때 문신만 이렇게 바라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던 문신을 지우신 분들이 가장 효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생각하는 분은 이제 얼굴에 있는 문신을 잘 지우신 분이었는데요. 특히나 이제 이 볼 쪽에 있는 문신이었는데 그 문신이 지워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얼굴에 있는 문신을 지워서 훨씬 좋아지게 됐다라고 인상을 설명해 주신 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커버업이나 문신 제거나 문신을 없애 보이고자 하는 의미에서는 뭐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커버업 문신은 쉽게 설명해서 일반적으로 원래 있던 문신을 살색 문신으로 덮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근데 이 커버업 문신이 굉장히 단점이 많은 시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많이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시술하시는 게 좋습니다. 커버업 문신의 단점은 이제 일반적으로 지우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게 있고요. 또 안에 색소가 굉장히 많을 때는 위에 살색으로 덮는다고 하여도 약간 좀 보이는 경우가 있고, 문신의 경우도 그러하듯이 커버업도 슬슬 색소가 빠지는 경우가 있고 얼룩덜룩해질 수가 있는데, 살색 문신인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잘 보이게 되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문신 제거 시술을 통해서 완전히 이제 세 살처럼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거는 저도 굉장히 도전적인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도 이렇게 완전히 문신이 없을 때처럼 돌려보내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문신이 노출되는 부위나 혹은 이제 몸에 있어서 보여지기가 꺼려 하시는 분들은 문신 제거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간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걸리긴 하지만 꾸준히 치료하신다면 분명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문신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미지 변신을 위해서 병원 방문해 주시고 진료받아 보신 후에 치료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문신 지우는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